맛있다고 다 비싼 건 아니지만 비싸면 웬만하면 맛있죠. 숙성기간이 깡패고 도수가 깡패다. 21년 숙성에 55.4도면 안 마셔봐도 이미 너무 맛있어요. 라벨 색깔도 정말 예쁜 벤리네스 21년 스페셜 릴리즈 2024. Special release 리뷰 찍었더니 뭐가 제일 맛있냐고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사실 숙성기간 급발진한 벤리네스 21년이 제일 맛있다 받아요. 8년간 refill cask, 13년간 와인을 seasoning한 American oak, European oak, 그리고 charring한 재생 cask에서 숙성됐어요. 이거 뜯자마자 향이 난리가 나거든요. 따르는 순간부터 향이 엄청 화려하게 올라와요. 와인 cask 영향인지 포도, 꼬냑의 뉘앙스가 느껴져요. 빨리 마시라고 재촉하는 아름다운 향이에요. 응, 무슨 과일 좋아할지 몰라서 다 때려 넣어봤어. 사과, 포도, 무화과, 복숭아, 배. 와, 무슨 입에서 과일 가게 차리셨어요. 부드럽게 다가왔다가 끝으로 갈수록 와인의 탄닌감이 입안을 한번 쫙 감아줘요. 정말 매혹적이고 매력적인 위스키입니다. 과일이 차분하게 가라앉고 spicy하게 다가오는 긴 finish도 참 좋고요. 숙성기간, 가격, 알코올 도수가 배신하지 않는 너무 좋은 위스키. 위스키 익스체인지 판매가가 340파운드, 59만 7천원인데 오잉 한국 가격 58만 5,800원? 비싼 위스키를 비싸게 사지만 덜 비싸게 사는 것 같아서 개이득인 것 같은 벤리네스 21년. 만족스럽고 행복한 한 잔 꼭 경험해보세요.